야, 그 세금 다 전가된다. 네가 내게 된다. 그러면 매물도 없고 전세도 없다고 하니까 댓글이 이렇게 달렸더라고요. 내가 힘들어도 너네가 피를 더 많이 흔들려, 흘린다면 난 기꺼이 감내하겠다라고 써놓으셨더라고요. 전 좀 많이 놀랐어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롱자입니다. 아, 요즘 세금에 대한 얘기가 분분한데요. 어, 세금에 대한 얘기 좀 할게요. 지금 집을 많이 가신 분들이나 어, 비싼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세금을 많이 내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환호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이해하고요. 그분들 비난할 마음 없습니다. 부자가 세금 많이 내면 좋죠. 뭐 국가도 부유해지는 거고요. 하지만 사회 전반적인 것으로 한번 보-, 돌아가 볼까요? 어, 지금 보면은 부동산 양도세가 집을 팔게 되면은 일억이 남으면 육천에서 칠천을 내야 돼요. 물론 이걸 피해가는 방법은 있지만 일반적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집을 팔아서 일억이 남았는데 육천에서 칠천을 만약에 세금으로 떼간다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한 달 월급을 백만 원을 받는데 육십에서 칠십만 원을 세금으로 떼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이 생각을 왜 안 하냐면 여기서 끊겨요. 야, 부동산은 불로소득이고 내 거는 노동소득인데 그게 말이 되냐? 이건 감정이죠. 말이 되냐 안 되냐는 따질 수가 없죠. 말이 왜 안 되는데요? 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말은 됩니다. 제 말은 여기 감정을 넣어서 여기 연결고리를 끊어놓는 게 지금 시대 정신이에요. 그런데 제가 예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불로소득은 없어요. 짧게 말씀드리자면 불로소득, 노동을 하지 않고 버는 소득은 없어요. 왜 그러냐면 불로소득이 존재한다면 여러분이 이미 그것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불로소득이 없다는 건 여러분이 불로소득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동산이 만약에 진짜 불로소득이면 여러분이 진작에 했겠죠. 무슨 말이냐면 부동산을 안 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리스크가 있잖아요. 믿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는 거니까 부동산도 불로소득이 아니라 risk taking and income이란 뜻이에요. 제 말은. 자, 그러면 오늘만큼은 똑같은 선에 놔봐요. 양도세를 내서 일억이 남았는데 육천을 세금으로 내고 내가 월급을 받았는데 백만 원을 받는데 육십만 원을 세금으로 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입장으로 한번 대변해 봅시다. 내가 한 달 동안 뼈 빠지게 일하면 월급이 백만 원인데 육십만 원을 내요. 자, 여러분 월급 얼마나 내세요? 삼백만 원 해볼까요? 삼백만 원을 버셨는데 세금이 백팔십만 원이에요. 그런 국가가 있죠. 북유럽에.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자, 그럼 여러분은 일할 맛이 안 나요. 삼백만 원을 받았으면은 여러분이 거의 아무리 그래도 한 이백오십만 원 이상은 가져가야 한국 사회에서 노동할 맛이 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삼백을 버셨는데, 그죠? 삼백을 버셨는데 백팔십만 원을 세금으로 뜯어가면 여러분은 노동을 하지 않고 퇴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거를 스스로 한 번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도움이 돼요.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삼백만 원 중에서 백팔십만 원 뜯기고 백이십만 원만 가져갈 사람은 없다고요. 퇴사할 거예요. 일을 안 할 겁니다. 자, 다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이 집을 가지고 있어요? 자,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불로소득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생각을 안 합니다. 생각을 안 하는데 내가 리스크를 taking해서 어렵게 얻은 이 집을 인플레이션을 헤지를 하고 어쨌건 어쨌건 해가지고 일억을 남기고 팔라고 하는데 여기 세금이 육천만 원이래요. 또는 칠천만 원이래요. 자, 여러분이라면 파시겠어요? 파시겠어요? 안 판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중에 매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금이 비싸다 안 비싸다는 이 사람이 얼마나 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장이 제대로 돌아가냐 안 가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람들은 여러분 억울하잖아요. 집을 팔아서 일억이 남았는데 육천만 원 내는 게 억울하니까 집을 비싸게 팔고 싶어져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야, 누구 마음대로? 내가 그걸 산대? 야, 지금 사고 있잖아요. 여러분, 사고 있잖아요. 지금 비싸진 가격에 실제 입주하실 분들이 물건이 없어서, 물건이 없어진 최초 근본적인 원인이 세금 때문에 이걸 팔 수 없게 됐기 때문이라니까요. 팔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팔 수가 없으니까 증여를 하거나 임대사업을 해 묶거나 이렇게 꽁꽁 숨겨놓다 보니까 주택이 지금 시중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부족하고 그 부족해진 매물 안에서 이사철마다 실제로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집을 어쩔 수 없이 사다 보면 가격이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저도 그 모습은 싫어요. 신혼부부들이나 아니면 아이들이 커서 이사하실 분들이 집을 못 구하는 거 저도 보기 싫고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럴 거면 세금이 많다 적다가 아니라 어, 정상적이다 라는 표현을 쓰셔야 돼요. 정상적이란 뜻은 뭐냐면 여러분이 부동산에 가서 내가 원하는 매물을 적절한 개수 중에서 고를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돼요. 가격은 나중에 얘기하기로 하고요. 물건 자체가 많아야 돼요. 양도세가 충분하다면, 양도세가 적절하다면 시중에 매물은 많이 나오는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시중에 매물이 없죠. 그럼 양도세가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많다 적다는 뭐 개인마다 생각은 달라요. 그럼 세금이 적당하다 안 적당하다 이거를 평가를 하는 기준이 다 뭐겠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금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세금을 많이 내야 돼요. 취득세 문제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취득세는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다주택자라면 십이 퍼센트를 내야 되거든요. 십이 퍼센트에다가 또 가산하면 십삼 점 이 퍼센트가 되겠죠. 십이 퍼센트라고 해볼게요. 여러분이 오억짜리 집을 사면은 일, 일, 어, 십이 퍼센트니까 육천만 원을 세금 내야 돼요. 여러분 오억짜리 집 사면서 육천만 원 세금 내시겠어요? 오억짜리 집을 사면서 육천만 원짜리 집을 내시겠냐고요. 쉽게 얘기해서 이거예요. 여러분이 연봉 삼억 원짜리, 연봉 삼억이면 너무 심하죠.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어, 연봉 한 삼천만 원, 연봉 삼천만 원짜리 직장을 들어가는데, 연봉 삼천만 원짜리 직장을 들어가는데 그 수수료로 사백만 원을 내야 돼요. 사백만 원 있어야 스타트가 가능한 거예요.
하기 싫으시겠죠. 누가 직장도 없는데 처음에 사백만 원을 내요. 불리하지 말고 그냥 예를 들어 드리는 겁니다. 그럼 주택을 살 때 육천만 원을 내기 싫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집을 안 사요. 다만 내가 살 집 한 채만큼은 일 점 일 퍼센트예요. 이게 보면은 되게 좋아 보여요. 저도 인정합니다. 정상적인 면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하면 시중에 전세가 안 나와요. 주택을 두 채 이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내가 거기 실제로 거주하지 않고 남한테 세를 줘야지 이게 전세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내가 실제로 거주할 집이 아니고서는 세금이 너무 비싸서 살 수가 없다면, 또한 산 다음에 보유세가 너무 비싸서 살 수 없다면, 또한 전세를 놨다가 나중에 팔 때 양도세가 비싸서 팔 수가 없다면 애시당초 처음부터 구입을 하지 않겠죠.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투기꾼들이 더 이상 집을 마음대로 쇼핑하지 못하는 세상이 온 거예요. 지금 투기꾼들은 일정 기준의 집 외에는 쇼핑을 하지 못해요. 취득세 십이 퍼센트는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법인들도 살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시장이 어떻냐면 매매도 없고 전세도 없어요. 양도세가 비싸니까 매물이 나올 수가 없고, 취득세가 비싸니까 다주택을 취득할 수 없어서 전세로 내놓을 물건도 없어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게 옳다 그르다가 아니에요. 정부가 이게 원하는 거면 원하는 대로 된 게 맞고요. 여러분이 얘기하시는 투기꾼들도 많이 잡혔고 갭투자도 많이 잡혔고 어쨌건 다주택자들이 옛날처럼 판치지 못하는 건 사실이에요. 맞는데 여러분, 주택의 주인공은 실수요자, 실제 거주할 사람이 퍼스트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지금 집을 못 구해요. 왜냐면 그분들이 지은 죄는 하나예요. 시장에 집을 사러 지금 나왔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나이가 어리거나 아니면 늦게 알았거나 아니면 이제 한국에 돌아왔거나 아니면 이제 가정이 세대가 분리가 됐은 그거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폭등한 집값에 이 맞닥뜨려야 되고 폭등한 전세가를 맞닥뜨려야 돼요. 그런데 이 상황이 과연 지금 세금 체계와 전혀 관련이 없을지, 지금 세금 체계를 여러분 월급에 대입해서 한 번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과연 월급을 받았는데 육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고 그 일을 하고 싶을지, 아니면 내가 과연 십이 퍼센트란 세금을 내고 직장을 가지고 싶을지, 이런 거. 그러니까 직장이 아니라 약간 고용하는 게 좋겠네요. 얘는 전세를 놓는 개념이니까 내가 어떤 직원을 뽑아요. 직원을 뽑아서 나중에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일을 해줄 건데 뽑을 때마다 돈을 줘야 된다면 부담스럽겠죠. 비유가 약간은 틀릴 수가 있지만 제가 봤을 때 항상 적정한 세금은 시장이 정상적으로 최종 소비자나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이 부담감을 최소한 덜 느낄 수 있을 정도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을 왜 찍었냐면 어, 지금 인터넷이나 아니면 카페에 들어가 보면 투기꾼들이랑 어, 부자들이 세금에 후덜거리고 돈을 많이 내는 게 너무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것만 보고 찍는 게 아니라 아래 이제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야, 그 세금 다 전가된다. 네가 내게 된다. 그러면 매물도 없고 전세도 없다고 하니까 댓글이 이렇게 달렸더라고요.
내가 힘들어도 너네가 피를 더 많이 흔들려, 흘린다면 난 기꺼이 감내하겠다라고 써놓으셨더라고요. 저는 좀 많이 놀랐어요. 그분이 어떤 상황일지 모르겠는데 그런 마인드 분들이 꽤 되시더라고요. 어, 그분들은 지금 집이 있는지 아니면 새로 구하실 마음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자꾸 이렇게 가면은 지금 신규로 주택시장에 진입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거든요. 누굴 탓하자는 게 아니라 어쨌건 지금 주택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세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물론 다주택자랑 부자들한테 세금을 많이 걷는 게 되게 신나고 좋아 보일 수도 있겠지만 과연 그게 나한테까지 어떤 혜택이 돌아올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아마 복지 혜택을 많이 받는다 하더라도 결론적으로 나중에 월세를 많이 내거나 집을 마음대로 구할 수 없다면 받았던 돈을 다 토해내는 셈이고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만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아, 요게 오늘 취지였습니다. 좀 슬퍼요. 서로 이렇게 싸우는 모습이 저는 그렇습니다. 뭐가 옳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세금 징수하는 건 찬성이거든요. 그런데 시장이 제대로 안 돌아가는 건 찬성이 아니라서요. 영상 도움되었으면 좋겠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